이제 SAT와 ACT로 넘어갈게요. 그냥 딱 보는 거죠. 시간적으로 봤었을 때 3시간, 3시간인데 154문제, 215문제. 그러니까 얼마나 ACT는 빨리 풀어야 되는 거고 SAT는 ACT보다 좀 천천히 풀어도 되는 거고요. 실제로 geometry 부분은 많이 없어요. SAT는. ACT는 geometry가 좀 더 많고요. 그리고 science section 있죠? Science section, science section 없죠. 그렇죠? 네. Math에 calculator가 없는 부분이 있고, 이렇게 되고 실제로 좀 가장 큰 차이는 그거 같아요. Reading에서 어떤 reading passage가 있느냐, 애들이 어떻게 푸느냐. ACT는 reading passage가 있고 question이 있으면 question에 있는 문제가 그 답이 어디쯤에 있다라는 걸 알면 답을 찾을 수 있는 게 ACT 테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SAT 테스트는 알아도 내가 그거에 대해서 좀 한 번 더 생각을 해야지 답을 찾을 수 있는 게 SAT 테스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기본적인 트렌드는 현재는 ACT, 그러니까 SAT요. SAT 같은 경우는 수학이 점점 점점 쉬워지고 있어서 수학을 못하는 아이들은 SAT를 하는 게 좀 더 유리한. 그 다음에 ACT는 영어는 그 대신 SAT의 영어는 좀 더 어려워지고 있고요. 뭐 요번 시험에도 영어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 다음에 ACT 같은 경우는 영어는 이제 그대로인데 수학이 좀 어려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영어를 잘 못하는데 수학은 좀 잘해. 그럴 경우에는 ACT를 하는 게 좀 더 좋은, 그 대신 좀 빨리빨리 문제를 풀 수는 있는 아이들이어야겠죠. 네. 그리고 이렇게 되고, 그러면 한번 비교 한번 해볼게요. ACT Science section이에요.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SAT는 아까 Science section이 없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없는데 passage에 reading passage에 science passage가 두 개나 있어요. 요 부분 애들이 제일 어려워하더라고요. Science passage가. 네. 그래서 science 우리 아이는 못하니까 SAT 해야지, 이거는 아니고 실제로 한번 풀어보고 나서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ACT English하고 SAT Writing, 그 grammar 부분은 거의 97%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전혀 틀린 점이 없다 보시면 되고 math 보시면 요거 한번 볼게요. 여기 function 있잖아요. ACT Math 같은 경우는 F1이 뭐냐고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1만 plug in하면 답이 나오겠죠? SAT는 보시면 G of x가 negative 0.03, 뭐 8x 플러스 2.1 36인데 여기에서 G of 2x, 20가 이게 1.376인데 이게 뭐를 의미하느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다 읽어봐야겠죠. 뭘 의미하는지. 네. 요거 standard deviation. Standard deviation 혹시 기억나시는 분 있으세요? 네. Standard deviation 뭐였지? 네. 필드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또 잘 아시겠지만 mean하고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느냐, 가까이 있느냐. 그래서 우리 요런 거 기억나세요? 이렇게 요렇게 생겨가지고 그 어린 왕자에 나온 도마뱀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예, 그게 이제 standard deviation에 나오는 것 중에 하나잖아요. Normal distribution. 예. 그런 것처럼 이 standard deviation에 관련돼서 물어보고 이게 어떤 standard deviation 어떤 의미를 갖는가 이렇게 물어보는 게 SAT 테스트. 예. 좀 이제 차이를 아시겠죠? 예. 간혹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도 SAT를 하다가 ACT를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예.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럴 수 있고. 근데 제가 본 바로는 그렇게 가서 ACT 잘 나오는 애들도 있고, ACT를 하다가 SAT를 갔는데 잘 나오는 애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ACT는 빨리 풀어야 되잖아요. 빨리 풀다가 SAT로 넘어갔는데, 오, 시간이 너무 많아. 내가 볼 수 있는 게 너무 많아. 네. 그래서 성적이 좀 잘 나오고 편해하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걸 하든 상관없고요. 근데 둘 다 하라는 뜻이 아니고요. 둘 중에 하나만 하시면 돼요. 네, 하나만 하시면 된다. 네. 여기까지 SAT였고요. SAT, ACT였고요. 이쯤에서 질문을 하나. 네, 그렇죠.
아까 분명히 그 COVID 때 이후로 많이 바뀌어서 SAT를 뭐 안 내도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있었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결국 나중에는 두 개 다 낸 학교가 더 퍼센테이지가 좋았다, 80% 이상이었다, 뭐 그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원장님 말씀은 두 개 다 볼 필요가 없다. 또 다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게 그 80% 그 기준은 그 높은 학교 아이비리그 그 기준으로 봤기 때문에 두 개 다가 적용이 되는 거고 이런 얘기인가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둘 중에 하나를 낸 아들이 80% 이상이었다라는 거죠.
예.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두 개 다 낸 아이들이 80% 이상이 합격을 했다는 게 아니고 두 중에
아니요, 둘 중에 하나. 예, 그러니까 두 개 다 낼 필요는 전혀 없어요. 예. 이렇게 보세요. 두 개 다 내면 얘 왜 두 개 다 했지? 시간이 많이 남나? 그 시간에 커뮤니티에 어떻게 더 한번 더 무언가를 해주는 게 낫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그렇게 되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하나만 하셔도 충분하고요. 이제 또 하나 여기 지금 이때 질문이 나올 때가 됐는데 혹시 SAT, ACT 하면 제일 궁금하신 거?
점수요?
점수도 그렇지만 어떤 테스트를 더 대학에서 선호하나요?
네. 어.
항상 물어보는 말이죠. 네.
근데 학교마다 너무 다 다르니까 그 학교를 저희는 다 모르잖아요.
네. 네.
그래, 그리고 또 아이가 뭘 원하는지 <laughs> 모르고 너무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선호하는 대학은, 어떤 테스트를 선호하는 대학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세미나 때마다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코넬대 그 단과 내 그 admission director를 만나서 얘기한 경험을 항상 말씀드리는데, 그 분이 선호하는 게 있냐라고 물어봤더니 없대요. 그 대신 이런 거 있다 그러더라고요. 뭐냐 그랬더니 SAT는 1500점 이상이 돼야 눈이 간대요. 네. ACT는 32점 이상이 돼야 눈이 간대요. 근데 이제 conversion 해보면 ACT 32점은 SAT 1400대거든요. 그러니까 1500점 SAT를 못 받는 친구들은 차라리 ACT를 해서 32점 이상으로 올리면 대학 들어갈 때 좀 더 유리하다. 그거는 좀 말씀드릴 수 있지만 그거 말고는 다른 선호도는 하나도 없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아주 이제 모험적인 얘기를 하나 이제 드리려고. 뭐냐면 저희 딸이 이번에 대학 입시를 둘째가 이제 준비를 합니다. 네. 네. 제가 이제 아무것도 선호도가 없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저희 딸이 이제 시험을 팬데믹 때문에 9학년에서 10학년 넘어갈 때 시험을 봤어요. SAT를, 아니, ACT를. 그래서 34가 나왔어요. 네.
오,
아니, 죄송해요. 자랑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요. 네.
부러워요.
네. 근데 그 대학 입시 때가 되니까 불안한 거예요, 제가. <laughs> 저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그래가지고 근데도 한번 꿋꿋이 한번 참고 한번 ACT만으로 한번 도전 한번 해보려고요. 물론 이제 다른 activity나 이런 것들도 다 있지만, 예. 근데 제가 봤었을 때 저희 다른 아이들 봤었을 때도 다 ACT만으로 너무 좋은 대학을 간 애들이 많아서, 예. 물론 그렇지만 한번 혹시나, 예. 일단은 말씀드려보는, 예, 보고 있습니다.
자랑이시네요.
네, 그러면 네?
자랑이시네요.
아, 네.
자랑이시네.
그게 아니고요. 만약에 <laughs> 여기서 잘 안 되면 <laughs> 프레스티지 원장은 ACT만 봤다는데.
부러워요.
<laughs> 오케이. 네. 요건 이제 best timeline 볼게요. 제일 중요한 게 요거예요. 그 대학 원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아까부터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거 있잖아요. Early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11월 1일이에요. 그러니까 11월 달이긴 한데 첫째 날이죠. 그러면은 9월, 10월 두 달밖에 없는 거예요. 학기 시작하고. 그쵸? 그러면 이때 아이들이 굉장히 바빠요. 학기 시작했지, AP 너무 많지, 학교 그 다음에 activity 다 해야 되지, 정말 너무 바쁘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때 어플리케이션 쓸 수 있느냐? 못 써요. 언제 해야 되죠? 요때 해야 되는 거예요.
요때 activity 이런 걸 다 이때 해야 되는 거예요. 요때. 예. 그러면 거꾸로 봤었을 때 SAT, ACT를 제일 많이 공부할 수 있는 시점이 방학이란 말이에요.
하자마자
그럼 언제 방학일까? 요 여름 방학일 거예요. 근데 만약에 괜찮으면 요 여름 방학 때 만약에 애들의 점수가 여름 방학 때만 해도 되는데 점수가 이 정도까지 안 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SAT 같은 경우는 영어가 한 670 이상, 그 다음에 ACT 같은 경우는 reading이 27점 이상, 이 정도만 되면 그냥 여름방학에 하면 돼요. 근데 그게 안 되는 아이들은 스프링 요때 좀 시작해서 준비를 해가지고 요때 끝난다는 거죠. 이게 가장 좀 좋은 best timeline인 거예요. 그래서 8월달, 10월달 시험 보거나 9월달, 10월달 시험 봐서 이렇게 끝내버리면 가장 좋은 best timeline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혹시나 너무 잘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9학년에서 10학년 넘어가는 이 여름방학. 근데 이때는 제가 이제 아이들 많이 보면은 SAT보다는 ACT로 끝내는 애들이 많더라고요. 9학년 이때는. 그래서 가능한 한, 그러니까 뭐 둘 다 해봐야 알겠지만, ACT로 끝나는 애들이 좀 많았다라고 말씀드리려고 이제 그 best timeline은 이때 1월부터 시작해서 10월에 끝내는 이게 가장 좋은 best timeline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AP. AP의 가장 큰 문제점? 가장 큰 애들이 힘들어하는 이유가 뭘까요?
어렵다.
그렇죠. 어렵죠. 근데 왜 어렵죠? 물론 과목 자체도 어렵긴 한데. 보통 우리가 honors class나 일반 CP class 같은 경우는 9월부터 시작해서 6월 달에 끝나잖아요. 근데 선생님들이 끝까지 다 하는 것도 아니에요. 뭐 숭숭 빼놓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가르치고 아니면 가다가 뒤에 나머지 못 가르치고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AP는 5월 달에 시험을 봐야 돼요. 네. 이게 5월 달에 시험 보는데 이게 선생님들 인사고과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는 요 4월 달에는 애들 테스트만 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돼요. 그쵸? 그러면 3월 말까지 끝내야 돼. 6월까지 학기인데 3월 말까지 모든 걸 끝내야 돼요. AP 테스트는 전체를 다 보기 때문에 어떤 게 나올지 다 가르쳐야 돼. 너무 페이스가 빠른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 저는 9월 달에, 아니 여름방학 때 한 번씩 보고 들어가는 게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